야, 콜이 얘기 안 할게요, 여러분. 아시죠? 말 안 해도. 웬만하면은 2시 넘어서 <laughs> 제가 나와서 죽은 경우가 요새 좀 많이 있어가지고. 아, 누가 저기 계양 가는 거를 2만원부터 해서 29,000원까지 갔다가 다시 올라왔어요. 장난치고 있는 거죠. 이게 1,000원씩 올리면서. 보통 1,000원씩 올리면 진상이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탁송대리 정보채널 탁대리TV의 탁대리입니다. 오늘은 5월 27일 월요일이고요. 저는 오늘도 출근했습니다. 아, 한 주가 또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새로운 한 주가 또 시작을 되고, 매주 이렇게 시작을 하면 월요일 날 되면 조금 긴장을 하고 제가 일을 나오는 편이거든요. 이번 주는 또 어떨까 막 이런 생각도 하고, 지난주에 이제 있었던 일들을 좀 생각을 하면서 이번 주는 조금 더 화이팅 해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좀 돈 버는 거에 압박을 조금 내려놓고 뭔가 새로운 걸 자꾸 하면서 시선을 돌리는 거죠. 여러분들도 뭐 어떤 방법이 됐든 일하기 싫을 거예요. <laughs> 그래도 힘내십시오. 뭔가를 자꾸 하면서 일 안 되는 거를 빨리 잊어버리시고, 짜증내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스트레스는 받겠죠. 아무튼 짜증내지 말고 화내지 말고 누구 탓하지 말고 그냥 재밌게 일을 하려고 한번 노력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좀 그 말이 하고 싶었는데 말이 좀 길어졌네요. 자, 굴포천역으로 가면서 첫 콜 잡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0시 10분입니다. <laughs> 야, 1시간 반 정도 <laughs> 나온 지 첫 콜 잡았습니다. 아, 힘드네. <laughs> 나가는 게 좀 많이 힘드네요. <laughs> 자, 저는 군포 부곡 갑니다. 여기가 약간 외곽이에요, 외곽. 근데 여기도 은근히 어쩌다 하나씩 나오는 <laughs> 그런 동네인데 가야죠. 부곡 5단지거든요. 삼성마을 5단지. 진짜 휠 없으면 가기 좀 힘든 동네인데 일단 한번 가보죠. 뭐 일단 뭐라도 탈출을 해야 되는 게 먼저기 때문에. 네, 현재 시간 10시 53분입니다. 방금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부곡, 저희 거의 끄트머리라 보시면 되고요. 여기 옆에가 물류단지 있는 데고, 저쪽에 산업단지 형태로 조그맣게 되어 있는 데가 있기는 해요. 근데 여기서 한 1.5km 정도. 일단은 여기 삼성마을 쪽에도 조그맣게 먹자가 있어요. 아주 조그맣게. 여기서 콜이 나올 확률은 높지 않지만 그래도 여기서 콜을 잡은 경험은 좀 됩니다. 그래서 <laughs> 여기서도 한번 노려보고요. 아, 저쪽 건너편에서 간간히 콜이 올라오는데 가격이 좋거든요. 근데 건너갈 수 있는 교통편이 없어요. 택시밖에. 방금도 이제 광장동 가는 거 5만원에 빠졌습니다. 4만원부터 시작해서 그 정도 금액 나오는 동네인데 법인콜이 많죠.
들어갈 수 있는 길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네. 자, 아무튼 저는 여기 앞에서 조금 기다려보고요. 콜 나올 것 같거든요, 이 동네. 네, 나올 시간이기도 하니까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21분입니다. 저는 여기 바로 제 옆에서 100m 앞에서 호계동 들어가는 거 2만원짜리 지금 콜 잡았습니다. 카카오로 올라왔고요. 호계동이 여기도 좀 나을 것 같아요. <laughs> 확실히. 운행 시간은 한 15분 안쪽으로 가는 콜이라서 금방 갑니다. 야, 콜이 얘기 안 할게요, 여러분. 아시죠? 말 안 해도. 일단 빠르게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39분입니다. 저는 지금 호계동 바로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 도착하자마자 지금 바로 콜 잡았어요. 여기 옆에 금정역에서 분당 정자동 갑니다. 금액은 35,000원이고요. 법인콜입니다. 자, 일단 여기 앞에 킥보드 타고 <laughs> 빨리 한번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움직이니까 이렇게 또 콜 또 이어지네요. 네, 현재 시간 12시 25분입니다. 저는 정자동 지금 방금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정자동의 거의 끝 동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저 정자역까지는 그래도 좀 걸어 내려가야 됩니다. 여기 앞에 여기 정자동 KT 쪽이거든요. 이 앞에 지쿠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어서 타고 내려가면 됩니다. 어렵진 않아요. 일단 운이 좋아서 <laughs> 바로 연결이 됐는데, 여기서 저는 이제 수원이라든지 뭐 서울 두 방향, 그러니까 양쪽이죠. 그 다음에 안양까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해요. 근데 예전에 이 시간대는 인천콜이 올라와도 이렇게 잡진 않았는데 요새는 이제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 12시부터 이제 넘어갔을 때 인천콜이 보통 4, 5만 원대 나오거든요. 그러면 나오면은 잡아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인천을 들어가서 인천 안에서 이렇게 또 움직여 봐야죠. 또 나오는 게 있으면 또 타고 나오긴 하는데 2시까지는 그렇게 움직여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웬만하면은 2시 넘어서 <laughs> 제가 나와서 죽은 경우가 요새 좀 많이 있어가지고, 이제는 조금 뭐 새벽까지 있는다고 해서 뭐 콜이 계속 이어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제 보이면 들어가는 그런 방법을 좀 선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비슷해요. 일단 물론 다른 데 주는 거를 1순위로 두고 있지만 인천콜이 올라오면 잡고 들어가는 걸 생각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정자역으로 이동을 해서 콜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라 나오겠죠. <laughs> 네, 현재 시간 12시 42분입니다. 여기는 정자역입니다. 아, 여기 도착하자마자 바로 콜 잡았어요. 자, 어디 가냐? <laughs> 양평동 6가 갑니다. 양평동 6가 당산 쪽이죠. 금액은 39,000원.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이 시간대 금액을 따질 때는 아니죠. <laughs> 자, 일단 정자역 오니까 그나마 콜이 좀 있네요. 아, 은평구 가는 거 있었는데 5만원짜리 손이 안 가더라고. 너무 멀어요, 은평구까지는. 그나마 당산까지는 그래도 갈만한 거리기 때문에 잡았습니다. 네, 현재 시간 1시 16분입니다. 저는 지금 양평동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양평동 끄트머리네요. 아니, 오늘 뭐 갈만한 것들 잡으면 거의 다 무슨 동네 끝에 남들이 잘 안 가는 곳, 막 그런 곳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 것만 제가 잡을 수 있는 거겠죠, 어떻게 보면.
<laughs> 자, 여기서 저는 일단 선유도역 쪽 방면으로 나갈 거거든요. 선유도역 근처에서 한번 콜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동 가는 콜이 하나 보이긴 하는데 22,000원이에요. 제가 안 빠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2km 떨어져 있네요. 일단은 당산, 선유도 지나 당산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인천 쪽 콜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지금 들어갔다가 인천도 송도 이런 데 들어가면은 좀 손해고 좀 많이 주면 들어가고, 지금은 오히려 부평, 부천, 계양 이쪽으로 갔다가 거기서 한 번 더 송도를 들어가는 게 좀 낫거든요. 여기서 송도 들어가서 35,000원이고 부평에서 이렇게 들어가도 한 3만원 될 거예요. 차라리 거기서 들어가는 게 낫죠. 그죠? 네, 현재 시간 1시 25분입니다. 방금 콜 잡았습니다. 자, 여기 당산역에서 인천 계양구청 갑니다. 아, 누가 저기 계양 가는 거를 2만원부터 해서 29,000원까지 갔다가 다시 올라왔어요. 장난치고 있는 거죠. 이게 1,000원씩 올리면서. 저는 여기서 계양구청 갑니다. 계양구청 갔다가 거기서 송도나 부천 쪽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시간 1시 57분입니다. 저는 지금 계양구청 앞에 있는 아파트에 좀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길 건너가 계양구청이네요. 아까 그 사람이었어요. 2만원 더 1,000원씩 <laughs> 올린다. 예, 안 오니까 결국엔 사무실을 통해서 부른 것 같아요. <laughs> 재밌네요. 보통 1,000원씩 올리면 진상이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네, 뭐 그렇게 진상 같진 않고 아무튼 잘 왔습니다. 저는 여기 계양구청 바로 앞이고요. 계양구청에 지금 들어가는 길인데 기사님 수가 62명 정도 됩니다. 꽤 있는 편이죠. 내리자마자 처음 드는 생각은 적막합니다. 진짜 적막. 예, 아무것도 없고 길에 사람도 없고 택시들만 보이네요. 이제 저 계양구청 안에 들어가면 아마 대리기사님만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네, 현재 시간 3시 20분입니다. 저는 여기 계산동, 아직도 계산동에 있고요. 열심히 열심히 콜을 <laughs> 잡으려고 보고 있었는데 울리질 않습니다. 계산동에는 콜이 거의 없다. <laughs> 월요일, 그러니까 옆에 막 물어보니까 월요일이라서 그런 게 아닐까요? 오늘 사람이 없네요. 막 상가에 계신 분들 그런 얘기 하시고요. 자, 아무튼 뭐 조용한 동네입니다 지금. 저는 여기서 그냥 퇴근하려고 해요. 좀 더 있어 보는 것도 방법이 되겠지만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있어가지고 지금은 조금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퇴근하려고 합니다. 내일 열심히 나와서 열심히 하면 되죠. <laughs> 아마 다른 분들도 비슷한 상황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물론 뭐 오늘 운이 좋아서 잘 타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전체적인 분위기는 좀 다운되어 있긴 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기죽지 마시고요. 오늘 안 되면 내일 하면 돼요. 또 내일 안 되면 모레 하면 되고, 꾸준히 출근만 하시면 그래도 수익은 나옵니다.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요. 다들 힘내시고요. 저도 힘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퇴근합시다.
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 Hey, who you talking to? Just know I ain't no regular fool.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 but I can never be you because.